전기차 보급이 늘면서 전기차 급발진 사고도 속출하고 있지만 소비자가 입증 책임을 갖고 있어 사고로 인정받은 경우는 전무한 실정입니다. 지난 2018년부터 올해 7월까지 국토부 자동차 리콜센터에 접수된 급발진 의심신고 건수는 모두 169건. 차종별로는 경유차가 53건으로 가장 많았고 전기차와 하이브리드차가 46건으로 경유 휘발유차에 육박했습니다. 최근 전기와 하이브리드 차량의 보급이 늘었다 해도 그 비중이 아직 합쳐서 6.8% 정도임을 감안하면 증가세가 눈에 띄게 빠릅니다. 하지만 실제 결함 인정은 현재까지 단 한 건도 없습니다. 사고 발생 시 제조사에 입증 책임을 부여한 미국과 달리 우리나라는 소비자가 스스로 자동차 결함을 증명해내야 해 모두 운전자 과실로 결론났습니다. 사고 기록 장치 저장 시간을 늘리고 브레이크를 밟았는지 여부를 알 수 있는 페달 블랙박스 등을 도입하자는 의견들이 제시되고 있는데 국토부는 검토해보겠다는 입장만 고수하고 있습니다.
뉴스에 지식을 담다 스프, 저 주시은이 자신 있게 권해드립니다. SBS의 지식 구독 플랫폼 스브스 프리미엄, 여러분의 하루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드립니다. 지금 바로 구독하세요.